오, 걸렸어요. 하나, 힘 하나 걸렸고요. 오! 자, 전국에 계신 복싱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뻔치입니다. 자, 지금부터 빌런 대전 집구석 날라리 대 시안파파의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런 대전의 메인 스폰서인 나를 위한 한 끼 든든 식단 관리 복서닭, 저희 유튜브 채널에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10+1으로 지금 이벤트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오늘 대전료도 복서닭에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빌런 대전 face-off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의 힘 시안파파 등장! 이쪽으로 와주시고, 초보자에서 최강 빌런으로 지금 약간 불리고 있는 힘의 대명사 집구석 날라리 입장! 바로 봐주시고,
그 생체를 5번 우승하셨잖아요. 제가 모든 걸 쏟아낼 수 있는 그런 상대를 만난 것 같습니다. 정말 강적이고 제가 정말 이기고 싶은 상대입니다.
제가 20만 원 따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기고 오늘 40만 원 적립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한번 봐주시고, 앞으로도 파이팅 포즈. 자, 오케이. 박수 부탁드리고 지금 준비해 주십시오. 자, 박수 박수.
양 선수 가운데로.
자, 오늘 referee는 또 신희섭 선수가 맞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피스 확인. 밑에 때리지 말고 브레이크하면 바로 떨어지시고 박스하면 하고 오늘 긴장도 하지 마시고 안 다친 게 제일 중요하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1라운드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힘대 기술. 과연 시안파파의 체력이, 오, 아웃복싱을 들고 왔어요. 시안파파.
브레이크.
시안파파 아웃복싱.
박스.
오, 시안파파 아웃복싱. 거리에서 이득을 보겠다라는. 오! 오! 아, dirty 복싱.
브레이크.
Dirty 복싱 들고 와요.
박스.
집구석 날라리. 아, 집구석 날라리 지금 중거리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오, 시안파파. 오! 시안파파. 오!
브레이크. 자, 머리 후두부 하지 마시고 박스.
아, 계속해서 클린크 싸움. 아, 힘으로 밀어요.
브레이크. 밀지 말고 서로 밀지 말고 팔 끼지 말고 박스.
오, 걸렸어요. 오, 걸렸어요. 나이스. 아, 지금
브레이크.
시안파파 잘 맞추고 있어요.
박스.
시안파파 체력 관리 해야 됩니다. 아, 지금 힘으로 밀어붙이거든요.
힘을 엄청 빼고 있어요.
브레이크.
힘을 엄청 빼고 있어요.
박스.
자, 30초.
30초, 30초.
힘으로.
브레이크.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박스. 박스.
오케이, 1라운드 끝. 자, 2라운드 시작!
박스.
아, 정타는 지금 시안파파가 잘 넣는데, 아, 정타는 지금 시안파파가 잘 넣는데,
스톱. 괜찮아요? 박스. 브레이크. 박스.
오! 오! 아, 저 계속 원킥이죠.
브레이크. 떨어지고, 떨어지고.
라이트. 아, 엄청난 클린치 싸움.
브레이크. 자, 너무 엉겨붙지 말고, 밀지 말고, 힘으로 하지 말고, 어?
아, 이거 판정 쉽지 않겠습니다.
복싱으로, 복싱으로.
서로서로 정타는 별로 없어요.
브레이크. 박스.
3라운드.
박스.
3라운드. 잼 걸립니다. 잼 걸립니다. 시안파파 거리 조절.
그래. 집중, 집중, 박스!
어우, 카운터.
그래. 너무 누르지 말고, 서로 누르지 말고, 목 잡지 말고, 박스!
아우, 안 맞아요. 아, 지금 집구석 날라리 정타가 없어요. 정타.
브레이크! 브레이크! 박스! 바로.
오! 오! 와, 양호. 오, 시안파파도 힘이 좋죠.
브레이크!
좋아요.
서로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박스!
오! 오케이, 2라운드 끝. 아, 쉽지 않아요.
다치신 데 없죠? 3라운드. 다치신 데 없죠? 3라운드. 자, 준비하시고 3라운드.
자, 라스트 라운드!
박스!
박수, 박수!
라스트, 라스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지치면서 체력 좋아요.
브레이크!
싸우자고!
자, 후두부 때리지 말고, 박스! 브레이크! 너무, 너무 누르지 마. 너무 숙이지 마요. 너무 숙이지 말고, 박스!
아, 처절합니다.
브레이크! 자, 너무 숙이지 말고, 너무 누르지 말고, 서로. 너무 엉키지 마. 너무 누르지 말고. 박스!
오! 오!
네 몸싸움 하려 하지 마. 체력 차이 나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체력 없어요. 라이트. 오! 라이트. 오!
브레이크! 박스!
와, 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잘 피했어요.
브레이크. 자, 너무 누르지 말고, 너무 누르지 말고, 너무 앉지 마시고요. 알겠죠? 박스! 브레이크! 박스!
아우, 아우, 간간히 카운터 잘 들어가요.
브레이크! 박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30초.
화이팅, 화이팅!
오, 오,
브레이크! 박스! 브레이크! 박스!
오,
브레이크!
네. 오, <laughs> 어우, 집구석 날라리. 어우, 힘 좋아. 힘은 좋은데, 기술 그대로였어요. <laughs> 기술이 아주 그대로였어요. 자, 오늘 두 선수, 어우, 진짜 영혼의 한타, 400명 앞에서 영혼의 한타를 했어요. 자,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땠습니까?
역시 생체 5회 우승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아버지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오늘 링에서 느꼈습니다.
아니, 인터뷰처럼 복싱을 좀 그렇게 해라. <laughs> 아니, 복싱이 늘질 않아, 이거.
아, 이럴 수가.
1라운드부터 체력이 빠지면서, 근데 끝까지 어떻게든 버텼어요. 어땠어요?
체력 차이가 생각보다 힘이 더 좋더라고요. 내다버린 4년이라고 하는데 자기만의 철학이 있어요.
자기만의 복싱이 있죠.
네.
좀 참 상대하기 까다로운 스타일이다. 근데, 예.
찐득해요.
자, 오늘 판정은 정확하게 신희섭 선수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판정에 서로 뭐 불만 없었겠죠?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의 승자는
오늘의 승자는 시안파파 승!
오!
인사 한번 하시고.
왜 시안파파 승인지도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집구석 날라리가 링 가운데를 뭐 압도적으로 해서 힘으로 밀어붙이긴 했는데 클린 히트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사실은 체격 차이가 있어도 클린 히트도 많이 나오고 사실 오늘 클린 히트로 따지면 아까 왼손 하나 정도 두 개 정도밖에 못 받고, 예.
데미지를 주는 펀치가 거의 없었다.
그리고 이제 시안파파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체력적에서는 조금 밀렸지만 힘과 이런 부분에서 밀렸지만 확실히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압도를 제가 봤을 때 좀 했다고 생각을 해요.
카운터를.
그래서 클린 히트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제가 시안파파님에게 승리를 드렸습니다.
아, 두 선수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우리 집구석 잠깐 와봐.
예.
아, 파죽에 또 승리를 오러 가다가 오늘 드디어 꺾였는데 소감 한마디.
네. 예. 제가 아직 부족한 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보완해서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응원을 많이 해줬는데 응원해주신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응원에 보답 못해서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반드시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생활체육대회 나가면은 어우, 잘하면 잘 하겠는데?
예, 안 그래도 생활체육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예.
또 너무 고생했고, 사실 집구석 날라리 복싱 스타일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비판을 하고 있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경기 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를 해요.
네.
근데 집구석 날라리가 뭐 깔끔하게만 복싱하는 사람들한테 경종을 울렸다. 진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집구석 날라리는 본인의 복싱 기술을 좀 더 <laughs> 발전시켜서 좀 깔끔한 복싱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boxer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오! 다운! 오, 라이트 큰 거!
그래서
오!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 않겠습니까? 제가 링 위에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지금 VIC를 이기고 그리고 집구석 날라리를 이기고 지금 2연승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40만 원이 지금 확보된 상황에서 다음 경기를 이어가시겠습니까?
네. 네. 네, 이어가야죠.
지금 그러면 2승, 이제 3연승에 도전할 텐데 다음 도전자에게 한마디 하십시오.
네. 누군지 오면은 그냥 20만 원 적립템이니까 그냥 각오하고 오십시오. 다음번에도 제가 이기겠습니다.
아, 이거 한번 들고 환호! 와, 한번 해주시죠. 잘했어. 박수.
오늘 너무 고생했어. 너무 멋있었어. 시안파파의 도전자를 제가 공고를 올릴 테니까 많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두 선수의 승자와 싸울 빌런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모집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모집을 할 거냐면 제가 이메일로 접수를 받을 건데 이메일은 tuisco@naver.com입니다. tuisco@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야 돼요. 영상으로. 그래서 본문 내 메일에는 복싱 경력, 그 다음에 체중, 신장, 링네임이 있어야 됩니다. 영상으로 어떻게 찍어서 보내야 되냐면 본인이 했던 복싱 운동, 섀도우라든지 생체 나갔던 영상이라든지 시안파파나 집구석 날라리 또는 빌런들에 대해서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영상. 그래서 인기투표 1위 한 분이 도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관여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앞으로 도전자들은 어떤 식으로 받을 거냐면 승자의 플러스 마이너스 5kg. 그럼 시안파파는 70kg예요. 70kg 정도 됩니다. 그러면 최대 75kg 이하만 75, 65 사이에 도전자를 받을 수 있고 누구든지 본인이 빌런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도전 신청하고 영상 찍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냥 뻔치 구독자고 이러시면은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예.